소리 들리세요? 이거 끈 소리입니다. 우리는 이걸 보통 이렇게 생각하죠. 길 잃을까봐 묶어둔 끈이겠지. 하지만 조선의 어떤 시대에는 이 끈이 보호가 아니라 표식이었습니다. 사랑의 끈이 아니라 너는 누구의 것인가를 적어두는 표시였습니다. 우리가 흔히 하는 말도 있습니다. 옛날엔 힘들어도 도망치면 되지. 그런데 오늘 이야기는요, 도망이 용기의 문제가 아니라 태어나는 순간부터 도망이라는 선택지가 제거되는 구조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조선에서 여자 노비로 산다는 건 하루를 어떻게 버티느냐의 문제가 아니라 태어나는 순간 인생이 어떤 규칙에 편입되느냐의 문제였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딱 세 가지만 보겠습니다. 첫째, 왜 도망은 생각처럼 불가능했는지. 둘째, 그걸 가능하게 만든 규칙이 무엇이었는지. 셋째, 그 규칙이 흔들릴 때 사람들의 삶이 어떻게 달라졌는지. 그리고 두 가지 질문을 끝까지 회수하겠습니다. 왜 하필 아이 손목의 끈이었는가? 그리고 정말로 도망친 여자가 자유인이 되는 경우는 있었는가? 이제 처음부터 보겠습니다.
가명으로 한 사람을 세울게요. 분이라고 하겠습니다. 분이는 아침이 오기 전에 일어나요. 물 길어오고 장작 패고 밥 짓고 아이 업고. 숨이 차는데도 멈추면 안 됩니다. 멈추는 순간 누가 봐도 게으름이 되거든요. 근데요, 분이가 처음 도망을 생각하는 순간은 맞고 울고 그런 날이 아니라 오히려 바깥 공기를 맡은 날이에요.
어느 날 분이가 장터 심부름을 나갑니다. 그때 처음 봐요. 양인 여자가 값을 흥정하는 장면. 말이 오가고 돈이 오가고, 그리고 그 여자는요, 아무도 너 누구 소유냐 같은 질문을 안 해요. 분이는 그걸 보는 순간 마음속에 아주 작은 구멍이 뚫립니다. 나도 저렇게 살 수 있지 않을까. 도망은 보통 밤에 시작한다고 생각하죠. 근데 분이의 도망은 대낮에 시작됩니다. 누군가가 그냥 툭 던지듯 말해요. 야, 너 여기서 빠지면 아무도 몰라. 이 말이요, 칼보다 날카롭습니다. 왜냐면 가능하다는 말을 한번 들으면 사람은 머릿속에서 이미 도망을 해버리거든요.
분이는 그날 밤 천장에 난 구멍으로 들어오는 달빛을 보며 지도를 그립니다. 산길 타고 고을 하나만 넘어가면 새로 시작할 수 있을 것 같은 기분. 인간은 아직 안 일어난 미래를 이미 일어난 것처럼 믿거든요.
자, 분이가 정말로 빠져나왔다고 칩시다. 첫날 밤 분이는 배가 고파 주막문 앞에서 망설입니다. 문을 열고 들어가는 순간 주막 안의 눈들이 분이를 훑습니다. 너 여기 사람이 아니지. 그리고 질문이 날아옵니다. 어디서 왔니? 부모는 어느 집 사람이야? 이 질문들은 그냥 신상 털기가 아니에요. 너의 출처를 말해라는 질문이거든요. 출처가 밝혀지는 순간 도망은 끝이 납니다.
여기서부터 도망은 모험물이 아니라 생존물이 됩니다. 여자 혼자 길을 가면 도망자라는 정체보다 먼저 약한 사람이라는 표식이 붙습니다. 먹을 것, 잠자리, 보호, 이게 전부 거래가 됩니다. 어느 집 처마 밑에서 비를 피할 때 누군가 말합니다. 여기서 잘래, 대신. 그 대신이 붙는 순간 그건 호의가 아니라 계약입니다. 내가 자유인이 되는 게 아니라 주인이 바뀌는 게 될 수도 있음을 깨닫죠.
우리가 상상하는 잡힘은 추격전이지만 분이가 마주치는 건 조금 다릅니다. 어느 순간부터 소문이 분이를 쫓아와요. 낯선 여자가 있다더라. 이 말이 고을을 타고 넘어가 누군가에게 닿습니다. 그는 칼 대신 아주 조용하게 묻습니다. 너 이름이 뭐냐? 이름은 바꿀 수 있지만 기록은 바꾸기 어렵거든요. 분이가 대답을 망설이는 그 1초, 그 찰나의 침묵에 상대는 확신합니다. 아, 이 사람이 맞구나.
잡혀 돌아온 분이에게 더 무서운 건 벌보다도 그 다음입니다. 이제부터 어떻게 살게 될 것인가? 주인은 말합니다. 이제는 더 확실히 묶어야겠다. 여기서 묶는다는 건 비유가 아닙니다. 감시를 붙이고 삶을 더 좁게 만드는 조치입니다. 분이가 도망쳤다가 잡힌 뒤 주인이 강화한 건 노동이나 매질이 아닙니다. 많은 경우 진짜 강화되는 건 바로 출산입니다.
이제부터 분이의 몸은 일하는 몸만이 아니라 다음을 만드는 몸으로 취급되기 시작합니다.
그 순간부터 도망은 더 이상 나 혼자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다음 파트에서 자세히 다루어 보겠습니다. 왜 조선에서 여자 노비의 삶은 일보다 먼저 태어남과 연결되어 있었는지, 아이가 생기면 도망은 영영 불가능한 것인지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여기서 대부분 시청자는 이렇게 결론 내립니다. 아, 주인이 나쁜 놈이었네. 맞아요. 나쁩니다. 근데 지금은 그 결론이 맞는 것처럼 조금 더 가보겠습니다. 조금만 더 가면 이 이야기는 방향이 바뀝니다. 그리고 그때 방금의 확신이 다르게 보이기 시작할 겁니다. 주인은 분이를 쳐다보면서 딱 이렇게 말합니다. 네가 어디까지 갔는지 다 적어놔.
그리고는 분이를 마당 한쪽으로 보내요. 일은 더 늘어나고 감시는 더 촘촘해지고 분이는 숨쉬는 틈이 없습니다. 근데요, 여기서 진짜 이상한 건 주인이 분이를 사람으로 보느냐 안 보느냐가 아니에요. 주인이 분이를 볼 때 눈빛이 바뀌는 순간이 따로 있습니다. 그 순간이 언제냐면 분이가 임신을 합니다. 이때부터 집안의 공기가 달라져요.
말수부터 달라집니다. 평소엔 빨리 해, 늦었어, 왜 멍 때려 이런 말이었는데 이제는 속삭이듯이 이런 말이 오가요. 몇 달 됐대. 아들이면, 아니 딸이면. 여기서 분이는 깨닫습니다. 내가 지금까지는 일하는 몸이었다면 이제부터는 다음으로 이어지는 몸으로 취급되고 있다는 걸요. 근데 이걸 잔혹하다고만 하면 반쪽입니다.
잔혹함이 아니라 계산이 시작된 거예요. 출산 장면은 길게 안 가겠습니다. 대신 그 다음 장면만 보죠. 아이가 울어요. 그리고 누군가가 아기 손목에 작은 끈을 맵니다. 여기서 소름인 건 끈이 잡아두기 위한 장치라서가 아닙니다. 끈은 말하죠. 이 아이는 태어난 순간부터 어느 세계에 속하는지 결정되었다.
분이는 그 매듭을 보면서 이상한 감각을 느껴요. 매듭이 현재가 아니라 미래로 이어지는 선처럼 보입니다. 자, 여기서 분이는 다시 도망을 생각합니다. 근데 이번엔 혼자가 아니죠. 아이를 데리고 가면 길이 더 느려집니다. 울음이 새어나옵니다. 잠도 못 잡니다.
아이를 두고 가면 분이는 평생 그 밤을 못 잊어요.
이건 선택지처럼 보이지만요. 사실은 선택지가 아닙니다. 어느 쪽을 골라도 분이는 이미 규칙 안에서 움직이게 돼요. 그래서 여기서 도망치면 되지라는 말이 완전히 힘을 잃습니다. 도망은 나의 이동인데 이제는 누군가의 출처까지 같이 옮겨야 하니까요. 여기까지 보면 이야기가 이런 식으로 보이죠. 나쁜 주인에게 걸린 불쌍한 분이,
도망치다 실패한 비극. 근데요, 오늘의 핵심은 그게 아닙니다. 진짜 공포는 맞고 죽는 잔혹함이 아니라 사람이 태어나는 순간부터 어디에 속하는지 정해지는 쪽에 있어요. 이제 딱 한 문장만 붙잡고 가겠습니다. 그 문장 하나 때문에 여러분은 방금 본 모든 장면을 다르게 보게 될 겁니다.
여기서 이야기의 결이 한번 바뀝니다. 조선의 공포는 맞고 죽는 잔혹함보다 사람이 태어나는 순간부터 제도 안에서 누구의 것이 되는 세습 구조에 있었습니다. 여자 노비는 단순히 노동을 제공하는 존재가 아니라 출산과 혈통, 소유의 굴레로 고정되는 시스템의 일부였습니다. 분이의 인생은 오늘 얼마나 힘드냐가 아니라 태어난 순간부터 어디에 묶여 있느냐가 핵심이었던 셈입니다.
조선은 노비를 철저히 명부로 관리했습니다. 도망친 공노비를 잡기 위해 추쇄와 같은 행정장치를 가동했고 사노비의 신분이 어머니를 따라 결정되는 종모법이나 천자수모법 같은 원칙을 세웠습니다. 이제 우리는 분이가 불쌍하다는 감상에서 벗어나야 합니다. 사건과 규칙, 그리고 비용이라는 세 가지 관점을 통해 이 비극적인 구조를 객관적이고 냉철하게 재해석해 보겠습니다.
다음 파트에서 우리가 주목할 점은 기록과 관계망의 힘입니다. 분이가 도망치려고 발버둥칠수록 왜 사회적 그물망은 그녀를 더 강하게 조여왔을까요? 그리고 그 탈출의 대가와 비용은 왜 항상 여자와 아이에게 가혹하게 집중되었을까요? 기록이 증명하는 시스템의 이면을 통해 개인의 선택지가 사라져가는 과정을 추적하며 조선 사회의 숨겨진 얼굴을 마주해 보겠습니다.
이제 방금의 도망 장면도 다르게 보입니다. 추격전, 산을 넘는 도망, 그게 무서운 게 아니었어요. 진짜 무서운 건 사람들의 입입니다. 낯선 여자가 있대. 아이를 업고 다닌대. 어느 집에서 도망친 거 아니야.
소문은 칼처럼 찌르진 않아요. 대신 길을 막습니다. 분이가 어디로 가든 누군가가 아주 일상적으로 묻습니다. 어디서 왔어? 성은? 부모는? 남편은? 이 질문은요, 그냥 호기심이 아니라 사람을 분류하는 방식이에요.
규칙을 길게 풀지 않겠습니다. 핵심만요. 사람을 잡는 건 발목이 아니라 기록이에요. 몸은 산을 넘는데 기록은 산을 안 넘어도 됩니다. 사람 입에서 사람 입으로 넘어가다가 딱 누군가의 손에 들어가면 끝이에요. 그리고 이 구조에서 비용을 누가 내냐? 항상 먼저 맞는 건 분이고 그 다음은 아이예요. 왜 아이냐고요? 아이의 존재가 분이의 도망을 사건이 아니라 출처로 바꿔버리거든요.
여기서부터 도망은 더 비틀립니다. 어떤 사람은 분이를 숨겨주겠다 그래요. 그런데 그 말이 구해주겠다가 아니라 내가 데려가겠다로 바뀌는 순간이 옵니다. 여기 있으면 위험해. 나양 가. 내가 먹여 살릴게. 겉으로는 구원처럼 들리죠. 근데 분이는 알아요. 이 문장에서 중요한 건 먹여 살릴게가 아니라 내가 라는 단어라는 걸요. 내가가 붙는 순간 분이는 주인을 바꾸는 거래의 대상이 됩니다.
이게 나쁜 사람 한 명의 문제가 아닙니다. 규칙이 사람을 거래 가능하게 만들면 세상은 친절한 말로도 누군가를 사고팔 수 있어요. 분이는 결심합니다. 이름을 바꾸자. 고향을 바꾸자. 부모를 바꾸자. 어른은 거짓말을 할 수 있어요. 이야기로 자신을 포장할 수 있어요. 근데 아이는요? 아이는 거짓말을 못합니다. 아이가 울면 사람들은 왜 우냐가 아니라 왜 울지 하고 출처를 쳐다봐요.
아이가 열이 나면 어디서 아팠냐를 묻습니다. 아이가 말을 배우면 말투와 억양과 습관이 전부 조각이 되어. 그래서 분이는 깨닫죠. 도망은 내 발로 하는데 추적은 아이를 통해 더 쉬워질 수 있다는 걸요. 여기서 감각 하나만 박아두겠습니다. 명부를 펼치면요, 이름들이 그냥 흩어져 있지 않습니다. 줄로 묶여 있어요. 분이의 이름 옆에 아이의 이름이 붙는 순간 그건 가족 기록이 아니라
이 규정은 여기서 끝나지 않는다. 다음 칸으로 넘어간다. 같은 선언처럼 보입니다. 그래서 분이는 손목의 끈을 다시 봅니다. 끈과 매듭이 단지 현재의 표식이 아니라 미래를 묶는 매듭처럼 느껴져요. 시간을 조금 넘깁니다. 아이가 자라요. 여기서 무서운 건 매질이 아닙니다. 아이의 일상에 구본이 스며드는 순간이에요. 애들이 놀다가도 누가 툭 던집니다. 너 엄마가 어디서 왔대?
아빠는 장난처럼 나오죠. 근데 그 장난이 반복되면 아이는 배웁니다. 나는 설명해야 하는 사람이구나. 나는 증명해야 하는 사람이구나. 손목에 끈이 없어도 세상은 아이 손목에 보이지 않는 끈을 맵니다. 세습 구조가 무서운 이유는요, 사람을 아프게 해서가 아니라 사람의 내일을 먼저 먹기 때문입니다. 오늘은 그냥 애가 울었는데 내일은 어디서 살아야 하는지가 정해지고 그 다음엔 누구로 분류되는지가 더 단단해집니다.
분이의 느끼는 공포는 단순해요. 내가 고생한 건 나로 끝나지 않는다. 그래서 분이는 밤마다 아이 손목을 봅니다. 끈이 없어도 그 자리에 남아있는 흔적을요. 그리고 마음속으로 묻습니다. 이 선을 어디서 끊어야 하지? 여기서 거울을 하나 보죠. 주인이 악마라 서로 끝내면 마음이 편해집니다. 저 사람만 없으면 되네 하고요. 근데 규칙이 소유를 세습으로 굳혀버리면 주인도 그 규칙에 기대어 살아갑니다.
주인은 분이를 사람이 아니라 항목으로 봐요. 줄면 손해고 늘면 이익. 그래서 더 집요해집니다. 때로는 부드럽게, 때로는 정중하게, 그리고 필요하면 차갑게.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 세상은 늘 금이 갑니다. 규칙도 그래요. 뭔가 바뀐다더라. 관청에서 문서가 내려왔다더라. 이 소문이 분이에게는 희망이기만 하진 않습니다. 바뀌려는 순간엔 늘 더 세게 붙잡는 손이 생기거든요.
그래서 분이는 더 조용히 준비합니다. 큰 혁명이 아니라 딱 한 번의 선택을요. 그리고 우리는 다시 그 끈으로 돌아옵니다. 분이는 아이 손목을 잡아요. 매듭이 있던 자리를 만집니다. 손끝에 이상하게 뜨거운 감각이 남아있어요. 분이는 생각합니다. 도망은 실패했다. 거짓말은 오래 못 간다. 소문은 더 빨리 돈다. 그럼 남는 건 하나죠. 이 선을 끊는 방법. 근데 뭘 끊는 걸까요? 줄을 끊는 겁니까? 기록을 끊는 겁니까? 아니면 사람들의 머릿속 구분을 끊는 겁니까?
처음에 아이 손목의 끈을 보여드렸죠. 그런데 여기서 거꾸로 생각해 봅시다. 영화 속 낙인과 표식은 자극적이라 눈에 남습니다. 하지만 조선에서 사람을 갈라놓던 건 피부 위의 자국이 아니라 대부분 종이 위에 남는 선이었습니다. 사람을 구분하는 건 칼자국보다 명부와 문서였던 거죠.
그래서 오늘의 끈은 이렇게 읽어야 합니다. 손목에 묶인 끈이 아니라 이름 옆에 붙는 선. 그 선이 아래로 내려가면서 다음 사람을 묶는 선이죠. 두 번째 질문으로 넘어갑니다. 도망친 여자가 자유인이 되는 경우는 있었나? 가능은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 가능은 대개 규칙이 흔들리는 틈에서 생겼습니다.
어머니가 누구였는지, 기록이 어떻게 정리되었는지, 속량이나 면천 같은 길이 열렸는지, 결국 마지막에 남는 건 조건이었어요. 도망은 몸을 옮기지만 자유는 기록과 규칙이 바뀔 때에야 생깁니다. 아까 남겨둔 질문이 있었죠. 끊는다는 게 대체 뭐냐고요.
줄을 끊는 게 아닙니다. 사람 마음을 끊는 것도 아닙니다.
기록의 효력을 끊는 것입니다. 기록이 사람을 묶었으니까 기록이 더 이상 힘을 갖지 못하면 그때부터 묶임이 풀리기 시작합니다. 역사에서 상징적으로 반복되는 장면은 결국 이거예요. 사람을 묶던 문서가 더는 사람을 묶지 못하는 순간, 사람을 풀어주는 건 선한 마음이 아니라 규칙의 종료였습니다.
이제 처음의 질문으로 돌아갑니다. 조선에서 여자 노비로 산다는 건 하루를 버티는 문제가 아니라 태어나는 순간부터 삶이 어떻게 규정되는가의 문제였습니다. 오늘 우리가 본 건 태어남, 출처, 기록, 다음 세대로 이어지는 선 위에 놓여 있었다는 것. 도망치면 되지라는 말은 규칙의 집요함을 과소평가한 말이었습니다.
마지막으로 한 문장만 남기겠습니다. 폭력보다 무서운 건 규칙이 된 삶이다. 오늘 이야기가 불편했다면 그게 정상입니다. 우리가 불편해야 누군가의 삶이 태어남부터 규정되는 걸 당연한 일로 넘기지 않게 되니까요. 규칙이 바뀌는 순간이 곧 삶이 바뀌는 순간이라는 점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합니다.